안녕하세요, David입니다. 오늘도 끝입니다. 끝! 뭐가 끝이냐? CSC 시험 합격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 가장 쉽게, 하지만 제대로 배워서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한국어로 진행하는 CSC 시험 수업은 오로지 David만 제공합니다. 자, 이번에는 Chapter 5고요. 자, 경제 정책 한번 볼게요. 경제 정책을 펼치는 거에는 Government가 있고 그 다음에 central bank, 중앙은행이 있어요. 중앙은행. 이 두 가지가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보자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정부가 하는 어떤 정책을 fiscal policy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앙은행이 하는 어떤 일을 monetary policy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앙은행 central bank라고 하고요. 제대로 써드릴게요. Central bank라고 한다라는 거, central bank라고 한다라는 거 하나 외워야 되고 캐나다의 central bank는 Bank of Canada다라는 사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B 줄여서 BOC 이렇게 Central Bank, Bank of Canada, BOC 다 같은 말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정부는 뭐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 뭐 federal government, federal government 이게 연방 정부, 연방 정부. 그 다음에 provincial government. 자, 이게 주정부, 뭐 BC주 같은 거요. BC나 온타리오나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local government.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건 그런 거예요. 뭐 City of Vancouver, City of Coquitlam 이렇게 뭐 City of Richmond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다 정책을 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fiscal policy는 일단은 정부가 결정한 겁니다. 왜 정부가 이런 fiscal policy를 쓰냐면요. 정부는 기본적으로 tax를 걷어요. 근데 spending이 더 큰 거예요. Spending이 크면 어떻게 돼요? Budget deficit이 일어나요. 내가 돈이 부족하잖아요. 돈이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빌려야죠. 그러니 fiscal policy 써야겠죠. 저기 budget surplus가 이렇으면 돈 많은데 뭐 가만 놔두면 되는 거죠. 그렇죠? 문제 볼게요. Recession 저기 그 recession 때문에 지금 최근에 어떤 경기 침체가 발생했어요. 이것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Government가 지금 deficit이 일어났어요. 지금 저기 그 뭐야 예산 그 돈이 부족해요. 처음으로요. Over decade 몇십 년 만에 뭐 처음으로 뭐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자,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이것이요. 원래는 예전에는 뭐로 예상됐냐면 surplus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돈이 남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최근에 갑자기 발생한 이 경기 침체 때문에 돈이 부족해졌어요. 최악의 상황이네요. 이랬을 때 어떤 임팩트가 일어납니까?
Government의 debt에. 자, 돈이 지금 부족해요. 원래 돈 남을 줄 알았는데 지금 돈 부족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부족한 만큼 빌려야지 저기 국가도 운영하겠죠? 빌리면 어떻게 돼요? debt은 올라갈 겁니다. 네, 부족한 만큼 빌려야 됩니다. Deficit 한 만큼 올려야 됩니다. 당연하죠. 2번이 답이에요. 자, 넘어가서 fiscal policy가 initiative 하는데, 시작하는데, 개시하는데 Government of Canada가 경기를 stimulative 하기 위해서 이 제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방법은 도대체 fiscal policy 중에 뭡니까? 라는 거예요. 첫 번째. Good and service tax를 높여버리면 사람이 tax가 높은데 사겠어요? 그럼 경기가 안 좋아지겠죠. 1번, A번 틀렸고. Canada Pension Plan 즉 contribution, 이건 뭐냐면 CPP contribution은 이제 어떤 학생분도 그렇고 뭐 저기 캐나다에 와서 일을 하게 되면 이거 반드시 내요. 이게 뭐냐면 나중에 은퇴했을 때 이 CPP를 우리가 펜션 그 연금으로 받는 건데 이거 일할 때 자동으로 빠져나가요. 그래서 내가 전 내기 싫은데요. 내가 내기 싫다고 안 내는 게 아니고요. 그냥 회사에서 까고 줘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높여버리면 아니 내가 받아야 되는 월급이 줄어들잖아요. 난 엄청 짜증나죠. 그러면 내가 돈이 없는데 뭘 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거면 경기가 좋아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Student의 tuition grant. 이건 뭐냐면 tuition 같은 거에 대한 어떤 뭐 세제 혜택이라든지 여러 개 뭐 저기 장학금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을 student한테 막 올려줘요. 그러면 학생들이 돈이 많아지잖아요. 그럼 많아진 걸로 가서 스타벅스 가서 커피도 먹고 뭐 저기 맥북도 사고 뭐 나이트클럽도 가고 뭐 그러겠죠. 좋겠죠, C가. 이래야 경기가 좋아지겠죠. 자, D번 Employment Insurance Contribution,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EI contribution인데 이것도 캐나다에서 일하게 되면 자동으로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내가 내기 싫은데요? 그런다고 안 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일을 하면은 그냥 직장에서 이거 일단 빼고 줘요. CPP 이거 빼고 주고 EI 빼고 줘요. 근데 이걸 높여버리면 나 버는 돈이 적어요. 그럼 뭔 돈을 쓰겠냐는 거죠. 2번도 틀리죠. 자, 그 다음에 Bank of Canada는 이제 무슨 역할을 합니까? 이 Central Bank, CB, Central Bank는 뭐 합니까? Monetary policy를 합니다. Physical, 그 다음에 뭐 physical currency를 움직입니다. 이 소리는 뭐냐면요. 자, 이렇게 볼게요. Monetary policy라는 건요. Money supply를 줄여서 MS라고 불러요. Money supply를 높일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어요. 만약 money supply를 높인다면 어떻게 되느냐? Interest rate이 줄어들 거고 money supply를 내린다면 interest rate이 올라갈 거예요. 만약 money supply를 늘려가지고 interest rate 내려간다면 돈을 빌리는 게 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돈 빌려서 막 쓰겠죠. 그러니 경기가 좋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또한 윤전기로 그냥 돈 찍어서 그냥 늘리면 돼요. 그런 것도 가능해요. 그렇죠? 그거 다 Bank of Canada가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Canadian financial system 안에서 이 캐나다 어떤 경제 시스템 안에서 lender of last resort 역할을 한다. 이건 뭐냐면요. 이 last resort라는 게 최후의 보루라는 거예요. 최후의 보루. 이건 뭐냐면 자, 만약 사람들끼리 돈 빌려요. 사람들끼리. 돈 빌리다가 돈 없어요. 아니면 기업끼리 돈을 빌려요. 그거 없으면 얘네들 어디로 가야 돼요? 일단 은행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은행으로 갔는데도 뭐 돈 못 빌려요. 아니면 뭐 사채업자로 가요. 근데 빌리다 빌리다가 씨 못 빌리면은 마지막으로 누군가 빌려줘야 돼요? 지금 이 Bank of Canada도 빌려줘야죠. 만약 은행이 돈 없다는데 은행한테 빨리 빌려줘서 은행은 안 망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lender of last resort다라는 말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fund management 하는 역할이 있어요. 뭐냐? 캐나다 government가 돈이 있으면 그걸 관리하잖아요. 그래서 fiscal agent, 어떤 재정 관리자 역할을 한다. 이 소리는 뭐냐면 캐나다 government가 정부가 외환 갖고 있잖아요. 외환. 미국 달러도 갖고 있고 뭐 한국 돈도 갖고 있고 갖고 있잖아요. 이런 외환 관리하는 거 Bank of Canada가 한다. 또한 어떤 캐나다 정부가 갖고 있는 뭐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거 다 Bank of Canada 관리한다. 이 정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자, 어떤 activity가 어떤 행동이 Bank of Canada의 역할입니까? Fiscal agent로서. Fiscal agent일 때 아까 외환 관리하거나 아니면 뭐 금이나 은 이런 거 관리한다 그랬죠? 이거네요. Managing gold reserve. 10번. 넘어가서요. Monetary policy는요. 아까 말했다시피 money supply를 높이고 내리는 거예요. Money supply를. Bank of Canada가 하는 거지 이게 정부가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왜 이런 monetary policy를 합니까? 인플레이션을 줄이기 위해서요. 아니면 높이기 위해서. 왜냐? 인플레이션이 반드시 낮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Bank of Canada의 target inflation은 1에서 3%입니다. 요 정도 되는 거를 좋다고 하는 거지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0.5예요. 이거 안 좋은 거예요. 아니면 아예 디플레이션이 일어났어요. 디플레이션. 마이너스 2%예요. 그러면 최악의 일이에요. 이런 게 어디냐? 일본. 뭐냐? 디플레이션이 이렇게 일어난다는 건 뭐예요? 경기가 후퇴하고 있다는 건데 굉장히 안 좋은 소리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적당히 올라가는 게 좋다. 적당히. 안정적으로. 그렇죠? 자, 그랬을 때 monetary policy로 뭘 할 수 있느냐? Interest rate를 직접적으로 조정할 수도 있고요. 이걸 올리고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open market operation을 할 수 있다. 이 open market operation이라는 건 공개 시장 조작이라고 부르는데 이 공개시장 조작이라는 건 그냥 조작한다는 게 아니고요. 뒤에서 나오겠지만 어떤 그런 그 정부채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어떤 본드나 이런 것들을 사고팔고로 이 off-market operation 할 수 있어요. 한번 뒤에서 나올 거니까 보죠. 우리가 몇 가지를 외워야 되는데, 자, overnight rate라는 게 있어요. 이 overnight rate라는 건 뭐냐면은 은행과 은행끼리 빌리는 거예요. RBC와 TD, 그다음에 뭐 BMO, CIBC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얘네끼리 서로 서로 빌려주는 거예요. 왜냐면 돈이 부족하면 서로 서로 빌리거든요, 실제로. 하루 동안. 그거를 overnight rate라 그래요. 은행끼리 빌리는 거를 overnight rate라고 합니다. 그럼 bank rate는 뭐냐면, 자, Bank of Canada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TD가 있고 BMO가 있고 RBC가 이렇게 있어요. 얘네 서로 서로 빌리는 요 놈을 우리는